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PD 한PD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신도시 옆에 구축 아파트의 가격 변화, 자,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신도시가 들어서거나 새로운 택지지구가 들었을 때 그 옆에 구축 아파트가 가격이 어떻게 시세가 올라가나 그런 것을 우리가 조금 알 필요가 있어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예전에 이제 그 새로운 신도시나 택지지구가 들었을 때 그 구축을 가지신 분들이 저한테 또 많이 질문을 했어요. 이 구축의 아파트는 어떻게 될 것인가, 또는 이 구축의 아파트를 팔고 내가 새로 분양을 받아야 하는가. 자, 그런 고민을 예전에 많이 했어요. 자, 지금은 이제 당연히 이제 신축 아파트가 나오면 당연히 이제 뭐 분양을 받는 분위기였지만, 최근에 그 한 4년 전, 2016년 정도만 해도 신축의 아파트가 나오면 그렇게 분양 열기가 뜨겁지 않았었어요. 어느 정도 뜨겁지 않았냐면, 구축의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뭐 84가 3억 5천인데 옆에 신축의 아파트가 4억을 해도 분양을 안 받았어요. 자, 그런 시절이 있었다는 거죠. 자, 이제 그런 실수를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그 신도시 옆에 구축의 아파트를 팔고 내가 신축을 분양받아서 이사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자, 그런 결정도 중요한 거고, 신축을 받으신 분들이 그 구축을 팔고 파는 것을 어느 때 팔고 가야 되냐, 자, 그런 그 어떤 교체 매매 타이밍을 잡을 때도 이게 중요한 주제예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신도시 옆에 구축의 아파트 시세 변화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참 중요한 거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결국 신도시 옆에 구축의 아파트는 신도시에 있는 아파트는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올라갈 수밖에 없죠. 상품성 좋죠. 새로운 신도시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정주 여건이 좋아지니까 올라가고, 교통 인프라도 좋아지고 올라가고. 자, 그러면 이제 그 가격이 많이 올라가면 구축과 갭이 생기겠죠. 그 갭을 메꾸겠죠. 자, 그 메꾸는 과정을 우리가 한번 어떻게 메꿨나, 여러 택지지구를 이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자, 그리고 원주민 효과라는 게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2016년 뭐 4년 전, 3년 전 주로 이제 그런 실수를 했는데, 구택지지구에 구축의 아파트를 가지신 분들이 옆에 신축을 분양을 하면 신축 분양가가 비싸가지고 뭐랄까요, 분양을 안 받는 분들이 많았어요. 시흥 같은 경우가 그랬었죠. 은계지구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경우였죠. 은계지구 초반에 미분양이 많았죠. 경쟁률도 약했고, 자, 그 원주민들이 이제 분양을 안 받는 경향이 있었다. 이제 자기 자신의 그 어떤 그 택지지구의 아파트의 가치를 객관적으로 판단을 못하는 거예요. 그 지역에 오래 살다 보니까 낙후된 것을 보다 보니까 미래를 못 보는 거예요. 미래를. 자, 이제 그런 게 이제 원주민 효과예요. 이게 이제 요즘은 많이 없어졌죠. 뭐 요즘은 뭐 그냥 신축이면 다 올라가는 시대가 되었으니까. 자, 예를 들어서 또 이게 제가 이제 이 원주민 효과가 어디에서 나타나냐면 은평구에서도 나타났어요. 은평구의 그 녹번동에 녹번역의 푸르지오, 대우 푸르지오 분양할 때 그게 분양가가 아마 4억 5천? 한 5억이 안 됐어요. 한 4억 5, 6천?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당시에 은평구의 아파트가 뭐 예를 들어서 31평이 3억 2천이다. 자, 그러면 1억 2천, 1억 3천이 비싸니까 너무 비싸다고 분양을 안 받았어요. 자, 은평구에 사시는 분들은 그 지역이 그 당시에는 낙후됐으니까 그 낙후된 지역의 4억 중반대는 너무 비싸다 하고 미래를 못 본 거죠. 미래를. 그런 미분양을 누가 다 싹쓸이 하겠냐? 강남의 아줌마들이 다 싹쓸이 한 거예요. 자, 역세권이고 전세로 세팅하면 뭐 3억 5천, 4억을 받을 수 있으니까 차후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또 그렇게 이제 미래에 대한 분석을 하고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그 물건을 다 뺏기는 거죠. 이제 그런 게 이제 원주민 효과가 되는 거죠. 신도시의 신축 아파트는 시세가 비싼 경우가 있고 구축은 싼 가격이 쌀 수밖에 없어요. 초반에는. 왜냐하면 신축을 받으신 분들이 그 구축을 팔고 신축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갑자기 물량이 많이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자, 그때 가격이 쌀 수 있다. 자, 그럴 때 무주택자들, 자본이 좀 모자르신 분들은 이제 구축을 사시면 되겠죠. 구축도 올라오니까. 자, 이런 구축의 상승은 바로 이제 그 신축 아파트의 신축 아파트, 그리고 신규 아파트, 신도시 아파트의 어떤 부의 효과에서 나오는 것이다. 자, 이제 이러한 현상이 어떻게 지난 5년간 일어났는지 한번 보자는 거죠. 자, 이러한 현상이 일어난 데를 제가 이제 시흥의 택지지구, 뭐 김포 신도시 주변, 다산 신도시 주변, 부천의 옥길지구, 뭐 천안의 천안 대전 이런 지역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가격 시세는 이 화면 프레임 밖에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방송에서 이제 말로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마도 그 구축 아파트의 그 상승, 그런 부의 효과, 자, 그런 지역이 가장 잘 나타난 지역이 바로 목감지구예요. 시흥의 목감지구다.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이 목감지구는 제가 이제 2000년대 초반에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뭐 그 뒤로 이제 신규 도시가 생겨가지고 그 뒤로는 물론 가봤고요. 제일 처음에 가본 적이 2000년대 초반에 여기 이제 친척이 살아서 한번 가봤는데, 그 친척의 얘기에 의하면 이렇게 외곽 순환도로 타고 강남의 접근성이 좋다. 생각보다 멀지 않다. 안산 근처인데 외곽도로 타면 강남으로 접근하는 게 그렇게 멀지 않다. 자, 그래서 여긴 괜찮다, 입지가. 뭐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실제로 또 가보니까 또 그렇고. 자, 그런데 여기에 그 목감지구라고 생겨 신안산선이 들어선 거죠. 자, 신안산선이 들어서면서 시흥의 택지지구 중에 제일 초반에 분양한 단지인데, 택지지구인데 인기가 엄청 좋았어요. 시세도 많이 올랐고 84 기준으로 뭐 6억에서 7억 뭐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목감지구의 옆에 이 구축이 있어요. 구축. 자, 이 구축, 이 목감의 이 뭐랄까요, 원주민 마을이죠. 원주민 마을. 자, 이거밖에 없었어요. 이 아파트밖에. 이 아파트가 얼마나 오래됐냐면 90년도부터 97년도 사이에 87년도에 진 것도 있네요. 자, 그러면 87년도에서 한 97년 사이에 형성된 마을이다. 이 마을이 형성될 때는 이 외곽도로가 좋으니까 외곽도로를 타고 강남에 접근하거나 뭐 이제 도심에 접근하는 뭐 그런 것 때문에 생긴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 뒤로 여기에 신안산선이 들어서니까 광명역세권 바로 다음 역이니까 얼마나 가깝습니까? 이 여의도까지도 뭐 한 30분이면 충분히 될 것이고, 신안산선이 들어오면, 이 신안산선이 들어오면서 이 시세가, 이 택지가 인기가 있으면서 시세가 폭발했는데, 자, 이게 시세가 6억 9천, 아, 7억 찍었네요. 7억, 7억 300, 뭐 거의 7억까지 찍었으니까 거의 최고가인데, 자, 이 아파트, 예를 들어서 이 인근에 있는 아파트, 자, 97년도에 32평 아파트가 지금 4억 3천이에요. 4억 3천. 이 아파트가 18년에 3억이네요. 18년에도 많이 갔네요. 19년까지도 3억이에요. 3억. 그러다가 20년 1월부터 올라갔어요. 3억 3,800. 자, 그리고 2000년, 2020년 올해 들어서 급격하게 올라가서 4억 3천까지 찍었어요. 그러니까 근 1년 사이에 1억 한 2천, 3천. 자, 그렇게 올라간 거예요, 이게. 근 1년 사이에 1억 2천, 3천이 올라갔다. 자, 이런 게 이제 바로 이제 신도시 옆에 구축 아파트의 부의 효과예요. 자, 이게 이제 올라간 시기가 잘 보시면 이 가격이 다 거의 다 올라간 다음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처음엔 안 올라가겠죠. 자, 여기 사신 분들이 이쪽으로 이제 분양을 받고 이쪽으로 이사를 가야 되니까 물량이 처음에 쏟아져 나왔겠죠. 자, 그게 이제 2018년도에 가격이 저렴했죠. 그러다가 이 옆에 호반 더 프라임 아파트가 7억을 찍는 걸 보고 시세가 1억 2천이 올라간 거죠. 자, 여기 아파트 하나 더 보시죠. 하나. 자, 여기 24평짜리 아파트 90년도형이에요. 이것도 지금 시세가 2억 4천인데 2019년, 자, 19년에 비쌀 때가 1억 7천, 1억 5천8백, 그러니까 한 1억 6천밖에 안 했어요. 자, 1억 6천 정도 하던 게 8천이 올라간 거예요. 자, 이게 올라간 시기가 2000년 5월이네요. 5월, 그죠? 아, 뒤늦게 올라간 거예요. 자, 그때 시기가 바로 이제 집값 5월, 6월 폭등할 때, 수도권이 폭등할 때, 자, 그때 올라간 거죠.
자, 이런 게 바로 신도시 옆에 구택지지구 아파트의 변화다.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현상이 제일 잘 나타난 곳이 바로 목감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그러면 신도시 옆에 구축 아파트가 이렇게 다 올라가느냐? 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자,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 자, 두 가지 조건. 첫 번째 조건은 이 신축의 아파트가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을 해야 돼요. 새로 분양한 아파트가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이 구축의 아파트와 갭을 메꾸는 거죠. 갭이 벌어질 때 그 갭을 메꿀 때 바로 가격이 올라간다. 자, 그러면 이 신축의 아파트, 가령 예를 들어서 이게 분양가가 뭐 3억 얼마지 않았겠습니까? 3억 뭐 2, 3천 뭐 그 정도 했을 거예요 아마. 자, 근데 그게 7억이란 말이에요. 그럼 가격이 급격하게 올라갔다. 자, 이 가격이 급격하게 올라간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 바로 이제 이 신안산선이 들어온 거죠. 그러면 여기서 정리를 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는 그 신규 분양 아파트의 가격이 급격하게 올라가야 된다. 자, 급격하게 올라가려면 바로 교통 인프라가 있어야 된다. 자, 그게 바로 수도권 도심 접근성을 가능하게 해주는 역세권이라는 거예요. 역세권. 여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굳이 역세권이 아니더라도 전철 노선이 있는 지역에 된다. 그러니까 교통 인프라로 인해서 신축 아파트의 가격이 올라가고 정주 여건이 갖춰지면서 또 올라가고, 자, 그래서 어느 시기가 되면 바로 이제 이렇게 가격이 이 구축 아파트도 올라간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축 아파트를 언제 팔아야 되는지를 이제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이걸 보면은 한참 신규 아파트 입주할 때 팔면 비싼 가격에 못 팔겠죠. 자, 그러니까 이 도시의 가격이 다 올라갔을 때 바로 갭 매입을 할 때 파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한번 다른 단지, 가장 또 잘 나타난 지역이 바로 이제 시흥 역세권이에요. 아주 잘 나타났죠. 자, 보시면 시흥 능곡역이 여기 아주 핫했죠. 자, 여기 지금 제일 풍경채가 여기 이제 이 지역의 대장 아파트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실거래 가격이 7억 2천까지 넘었어요. 그러니까 뭐 거의 7억에 거래가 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급격하게 올라간 과정은 바로 이제 시흥 능곡역이 들어왔기 때문이고, 앞에 시흥시청역에 신안산선이 또 들어오죠. 월판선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트리플 역세권이고, 지하철 역세권에서 역세권 호재로 인해서 분양가에 거의 뭐 두 배 올라갔죠. 두 배, 두 배까지는 아니겠네요. 뭐 이게 분양가가 뭐 한 3억 8천, 4억 했나요? 자, 어쨌든 한 3, 4억이 올라간, 3억 정도가 올라갔다고 하고, 자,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갔다. 자, 그러면 바로 이제 이 옆에 아파트를 보셔야죠. 자, 이게 이제 새로운 택지지구고, 자, 이게 이제 능곡지구라고 예전에 이제 아주 예전에 진 아파트예요. 자, 가격 시세를 보시죠. 자, 보시면 여긴 더 급격하게 올라갔어요.
자, 능곡 힐스테이트인데 이게 2018년도에 3억 8천, 시세가 아주 좋을 때 3억 8천이고, 물량이 이제 이걸 팔고 이쪽으로 이사 가야 되겠다고 했을 때 시세가 쏟아져 나올 때는 한 3억 6천, 그러니까 한 3억 7천 정도 갔었어요. 3억 7천. 자, 그런데 이게 언제 가격이 급격하게 올라갔냐? 바로 이 가격이 6억대 찍고 7억대 찍을 때 가격이 급격하게 올라갔다. 자, 그게 이제 올해 올라갔어요. 이제 2001년 뭐 1월부터 1월도 쌌어요. 2월도 쌌고 4억이 안 넘었어요. 자, 이게 시세가 폭발한 게 한 5개월 만이네요. 2020년 5월이니까 이게 4억 6,800 찍고 5억까지 찍었네요. 5억까지. 자, 5억까지 찍었어요. 자, 그러니까 이 가격이 올라간 건 이 후반에 올라갔다. 자, 후반에 올라갔다. 그러면 3억 6천, 7천에서 5억이면 1억 3천이 올라갔네요. 1억 3천이. 자, 이 올라간 시기는 바로 이러한 그 아파트가 시세가 다 폭발하고 어떤 그 가격이 자리를 잡으면서 뒤늦게 올라가더라. 자, 이 아파트도 역시 두 가지 요건을 갖추고 있어요. 이 신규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폭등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역세권을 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역세권을 끼고 있다. 자, 그렇다고 그럼 비역세권, 역세권에서 떨어지는 지역은 어떠냐? 물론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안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자, 이 아파트도 3억 4천 5천이었던 게 지금 4억 3천이니까 거의 8천이 올라갔어요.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으로 가서 한번 보시죠. 이쪽은 이제 월판선이죠. 월판선. 자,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월판선 이제 장곡역인가 들어서는데, 자, 이 지역도 이제 뭐 분양 받았는데 아직 뭐 분양권 전매는 안 되지만 한 6억은 가겠죠. 이 호반이 6억이 가니까, 자, 6억은 가니까 여기도 이제 갭 메우기를 하겠죠. 자, 보시면은 이게 2018년에 2억 6천이었어요. 2억 6천인데 지금 3억 6천이다. 3억 7천. 3억 7천까지 찍었어요. 그러면 1억 1천이 올라갔는데 이게 올라간 시기가 2020년 5월이에요. 이것도 5월. 5월. 자, 이거 시세가 다 올라가니까 이렇게 올라가더라. 자, 공식에 맞는 거예요. 새로운 택지지구가 들어서고, 자, 여기에 지하철역이 들어서고, 그러니까 갭 메우기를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갭 메우기. 자, 그러면 약간 역세권에서 떨어진 아파트 하나 보시죠. 자, 이 아파트도 올라갔어요. 자, 올라갔는데 이 아파트도 2억 3천인데 지금 2억 8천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한 5천이 올라간 거죠. 자, 이제 그렇다면 우리가 초기에 돈이 없다. 초기에 신규 아파트를 분양을 못 받는다. 그러면 이런 아파트의 가격이 저렴할 때 들어가면 되겠죠. 저렴할 때 들어가시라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들어가시고 나중에 되면 가격이 올라가니까. 자, 그래서 나중에 가격이 올라가면 이 아파트를 팔고 이 아파트 신규 아파트로 사시라는 거예요. 보태가지고. 자, 그런 방법도 있다. 그런 방법도 있다. 제가 이제 그 바로 전 시간에 얘기한 게 그거예요. 3기 신도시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3기 신도시를 분양을 받아야 되는데 경쟁률이 너무 세잖아요. 그럼 못 받잖아요. 자, 그럼 못 받잖아요. 그러면 못 받으면 거기 가서 당해 조건을 갖춰서 당해 조건 자격으로 청약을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3기 신도시가 있는 지역의 옆에 있는 아파트, 저렴한 아파트를 사시라는 거예요. 사셔가지고 이 3기 신도시가 완성되었을 때 올라갈 때 갭 메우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걸 팔고 3기 신도시로 갈아타라. 자, 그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방법이. 자, 그러면 이런 지역이 왜 가격이 올라가느냐. 자, 이렇게 새로운 신도시가 들어서면 이게 얼마나 그 상권이 좋아지겠어요. 또 교통 인프라도 기본적으로 좋아지죠. 좋아지고 뭐 학군도 좋아지고 다 좋아지는 거예요. 그럼 이 동네가 다 좋아지는 거예요. 다 좋아지는 거예요. 부의 효과를 이루는 거예요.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장곡역은 저도 한번 가봤는데 이 신규 택지가 없는 장곡역은 말 그대로 그냥 시골이에요. 시골. 시골 아파트예요. 특히 여기 없다고 생각할 때는 설령 여기 있어도 이 역만 가지고는, 요것만 가지고는 상권이 너무 빈약해요. 그런데 이러한 많은 택지지구에 많은 아파트가 들어서면 상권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지겠죠. 자, 그러면 이제 사람이 많아지면 규모의 상권이 되기 때문에 이제 학군도 좋아지고 상권도 좋아지고 교통 인프라도 좋아지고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격이. 자, 다시 한번 이제 또 우리가 은계지구로 한번 가보죠. 자, 여기를 보시면 가장 편해요. 여기. 자, 이 우미린이, 자, 우미린이 39평이 이게 제가 이제 미분양을 저도 샀었어요. 자, 이게 미분양을 샀었는데 그때 40평이 4억이었어요. 이 발코니 확장비까지 다 4억이었어요. 자, 그런데 자, 은행동에 더 푸르지오, 은계지구의 대장 아파트 있어요. 대장 아파트 36평이 이게 18년도에 3억 7천, 뭐 3억 6천, 7천, 비싸 3억 8천 정도밖에 안 했어요. 자, 그런데 자, 이게 2010 예를 들어서 6년도에 3억 한 6천, 3억 6천 정도 했는데 36평이. 자, 이게 새 신축 아파트가 4억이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 4천이 비싸다고 안 사는 거야. 자, 이해를 못했죠? 그래서 여기가 미분양 났어요. 그 외지인들이 다 잡아갔죠. 그게 바로 원주민 효과라는 거예요. 원주민 효과. 이거 이때 땅을 치고 통곡하신 분들이 많죠. 자, 그래서 뒤늦게 이 편한 세상을 사고, 이 편한 세상도 이거 거의 뭐 줍줍이 많았었죠. 이거 거의 미분양까지는 모르겠는데 또 거의 뭐 그냥 살 수 있었어요. 이것도.
자, 그 정도로 여기 은계지구에 사시는 분들이 이 지역은 낙후됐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 지하철이 들어오고 새로운 택지지구가 들어서 새로운 그 신도시가 만들어진다는 어떤 미래의 그림을 못 본 거예요. 그래서 이걸 분양을 못 받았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4억이 되니 4억에서 7억까지 올라갔잖아요. 이거 사실 7억까지 올라가리라고는 2016년에 장담을 못했어요. 심지어는 이거 사신 분들이 이거 5억은 언제 갈까요? 하고 저한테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요. 5억까지도 갈까? 그 정도로 걱정을 하셨는데 이게 7억까지 갔는데, 자, 이게 7억을 가니까 바로 이제 이 36평이 지금 얼마예요? 이게 평이 4억 8천에 간 거예요. 그러니까 1억 1천 정도 올랐네요. 1억 1천 정도가 올라간 거예요. 지금 호가는 5억이고. 자, 근데 그 올라간 시기도 역시 2020년 5월이에요. 이것도. 자, 뒤늦게 올라가더라. 자, 이렇게 구축 아파트는 살 기회를 많이 줬어요. 살 기회를. 왜냐면 이거 살 때 사람들이 이걸 다 팔고 신축으로 갔잖아요. 자, 그러니까 신축이 너무 많이 오르니까 다시 구축으로 오더라. 자, 이게 바로 신도시의 신축 옆에 구축의 부의 효과라는 거예요. 자, 이런 걸 우리가 노리고 무주택자들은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대하 역세권 한번 보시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지금 뭐 거의 한 5억 8천, 뭐 한 6억까지 5억 8천 정도. 자, 실거래 5억 8천인데, 자, 이 옆에 있는 극동 아파트 한번 보시면 이것도 2018년에 뭐 2억 8천, 2억 7천, 2억 7천인데 지금 3억 1,700. 이건 싸네요. 이건 그래도 올랐잖아요. 그래도 한 4천 올랐잖아요. 4천 정도 올랐어요. 자, 근데 4천이 오른 시기가 바로 5월달이 5월달. 자, 이렇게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올라가더라. 이런 부의 효과가 있더라. 또 이게 많이 나오는 지역이 바로 이게 옥길지구예요. 옥길지구. 자, 옥길지구 보시면, 자, 이 옥길지구가 은계지구보다 초반에 셌어요. 지금도 가격이 시세는 세요. 아무래도 서울에 더 가까우니까. 자, 여기가 호반, 부천 옥길 호반 베르디움. 여기가 39평이 거의 7억 9천. 33평으로 한번 보죠. 33평이 7억 4천 5백에 7억, 한 7억 정도, 7억 3천, 7억에서 7억 3천 정도. 자, 그러면 여기에 또 이게 여기에 범박, 부천 범박지구라고 또 오래된 아파트가 있어요. 이 시세가 어떻게 변했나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게 구축, 신축 아파트의 구축 프레임, 구축 아파트가 어떻게 변하나. 자, 이 휴먼시아 어떻게 변했나 보시죠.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자, 이게 2018년도에 3억 7천 8천이었어요. 자, 근데 지금 5억 2천이에요. 그럼 얼마나 1억 4천이 올랐죠? 자, 이게 이걸 여기는 그래도 조금 어떤 그 계속 점진적으로 올랐어요. 점차 올랐는데 역시 급격하게 오른 것은 2000년대 후반이다. 자, 여기는 이제 빨리 형성된 지역이니까 조금 더 빨리 오른 거예요. 자, 바로 이 옥길지구의 가격들이 여기가 4억도 안 갔어요. 분양가가 한 3억 초반대였어요. 뭐 2배 오른 거죠. 2배. 자, 그러니까 이 옆에 지역도 오르더라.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이 또 이 지역이 범박동. 자, 이 지역이 3억대 초반이면 샀었어요. 2016년도에. 자, 지금 얼마냐? 자, 범박 힐스테이트가 5억이에요. 5억. 5억 3천, 5억 300까지 나오네요. 4억 9,700, 5억 정도. 자, 여기가 2018년도에 3억 3천이었어요. 그러니까 1억 7천이 오른 거예요. 자, 언제 올랐냐? 자, 바로 이게 옥길지구가 딱 자리 잡았을 때 4억 2천, 그 다음에 최근에 또 7천 계속 올라간 거예요. 자, 이제 가격의 변화를 이제 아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지역 옥길지구가 가격이 딱 2배 됐을 때, 정주역 다 입주하고 가격이 급등했을 때 바로 이 지역이 오르더라. 자, 이게 이제 신도시에서 나타나는 어떤 부의 효과이다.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역시 여기는 이제 지하철이 없어도 올라갈 수가 있는 게 뭐냐면 도심하고 가깝잖아요. 여기는 도심하고 가까우니까 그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러면 지방을 하나 보시죠. 지방 천안을 한번 보시죠. 자, 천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당지구가 구택지지구고, 자, 신불당이 이제 신택지지구죠. 자, 이 신불당의 대장 아파트가 얼마나 올랐나 보시죠. 자, 여기 지젤인가? 여기가 이제 대장이죠. 여기가. 자, 지젤이 지금 34평이 7억 6천, 7억 5천 정도 거래를 해요. 자, 그러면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 지역의 가격이 7억대, 뭐 8억대. 자, 올라가니까 이 불당동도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불당동도. 불당 바로 옆에 있는 불당동도 올라가더라. 이 불당동과 신불당은 바로 붙어 있잖아요. 자, 이 지역도 아이파크 보시죠. 자, 아이파크, 불당 아이파크가 예전에 불당동의 대장이었다. 자, 이게 2018년도에 2억 9,700, 3억이 안 갔어요. 자, 지금 시세가 4억 5천이에요. 4억 5천. 자, 이 불당동에 올라가는 시기, 올라간 시기, 신불당이 올라간 시기부터 신불당이 7억 찍고 자리를 잡은 이후에 바로 이쪽으로 불똥이 튄 거예요. 그래서 2020년부터 본격적으로 올라갔어요. 본격적으로. 그러면서 지금 4억 5천까지 올라간 거예요. 저 마찬가지예요. 이거 다 똑같은 거예요. 여기 동일하이빌, 여기도 이제 불당동의 인기 아파트죠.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4억 3천, 현재 시세가 예전에 2억 9천, 2018년에 3억도 안 갔어요. 자, 바로 신불당이 자리 잡고 시세가 폭발할 때부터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이런 게 지방과 서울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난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대전을 보시죠. 대전도 마찬가지예요. 대전은 도안 신도시를 보면 알아요. 도안 신도시. 자, 도안 신도시가 결정적으로 뭐랄까요? 대전이 결정적으로 가격이 뛴 게 바로 이 트리플시티의 새로운 그 아파트가 들었을 때 있어요. 자, 지금 이게 시세가 7억이 넘잖아요. 거의 8억이죠, 실제로는.
요즘 다운 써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뭐 그 시세는 한 8억 되고, 여기 ICT는 이거 9억이 넘어요 지금. 아이파크 시티 여기는 9억이 넘어요. 바로 이런 도안 신도시에 계속 아파트가 들어서다 보니까 5, 6년, 7, 8년 된 아파트의 시세가 폭발했죠. 자, 이 도안 우미린도 그때부터 폭발했어요. 그때 가첨 트리플 시티가 가격 시세가 프리미엄이 급격히 올라가면서부터 뛴 거죠. 예전에 이거 뭐 4억도 안 갔죠. 4억도 안 갔죠. 2018년도에 뭐 4억 정도. 자, 지금은 한 6억 5천, 한 2억 4천이 올랐네요. 2억 4천이. 뭐 이것도 오래된 아파트는 아니니까 이 새로운 신도시에 새로운 아파트가 만들어지면서 정주 요건이 좋아지고 교통 요건이 좋아지고 상권이 좋아지니까 이게 시세가 폭발하니까 옆에 아파트도 시세가 폭발하더라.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해 둬야 돼요. 자, 그러니까 이런 걸 잘 기억해 두면 앞으로 시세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가격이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잘 나타난 데가 바로 이 상대동이에요. 상대동. 이 상대동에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상대동은 별로 정주여건은 저는 아니라고 별로 좋은 게 없어요. 여기 가서 보시면 상권도 약하고 이 앞에 개발되려면 또 시기도 많이 걸리고, 그런데 어쨌든 지금은 분양가는 굉장히, 아니, 프리미엄 굉장히 많이 붙었어요. 이게 지금 9억 5천, 9억 5천이에요. 9억 5천. 프리미엄이 거의 5억 붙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옆에 있는 구축 아파트, 이 구축 아파트 84, 이게 7억까지 올라왔네요. 7억까지. 자, 이게 7억까지 올라왔어요. 자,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 아파트가 신도시에 새로운 아파트를 분양하고 그 프리미엄이 뛰니까 옆에 구축도 올라가더라. 자, 이게 바로 신도시 구축 아파트의 어떤 그 부의 효과. 자, 이게 서울과 지방에서 나타나더라. 자, 그런 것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교통 인프라가 좋아져야 된다. 자, 그리고 신규 아파트의 분양가가 급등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그 주변의 상권이 좋아져야 된다. 자, 그리고 그 프리미엄이 급격하게 올라가면 그 옆에 아파트도 올라가더라. 자, 우리가 이걸 꼭 기억을 해 놓으시면 우리가 차후에 아파트를 선택하는 폭이 넓어질 수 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